다시 카카오로 들어와서요. 카카오 골프는 가격부터 설명을 드리면 우선 시스템 한 대당 2,500만 원의 부가세 별도입니다. 그리고 룸형 장비를 설치하시면 모두 다 한 게임당 2,000원 정도의 요금이 붙어요. 그러니까 4명이 치시면 8,000원의 요금이 붙는다는 뜻이지요. 그렇게 하고, 그럼 나는 무과금제를 선택하고 싶어 그러면 처음에 살 때만 되는 건데 660만 원을 추가를 하면 과금이 없는 모델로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금액이 상당히 크지요. 2,500만 원 부가세 별도에 660만 원 과금이 있으면 무과금으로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, 요거는 순수히 개인 판단이고, 하나가 또 있습니다. 뭐냐, 월 정액제라는 게 있어요. 월 정액제인데 한 달에 16만 5천 원을 내면 16만 5천 원 고정으로 계속 내야 됩니다. 더 치든 안 치든. 그렇게 되면 월에 돈을 더 이상 부과 안 하고 그 금액을 계속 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금액을 많이 치시는 분들은 월 정액제로 가시는 거 좋고요. 저는 설치할 때 무과금으로 했으면 좋겠는데 금액이 합쳐지면은 굉장히 크지요. 작은 금액이 아니지요. 여기까지가 카카오 과금제고요. 그 다음에 SG나 기타 거의 동일합니다. 그 대신에 골프존은 첫 시스템 비용이 너무 비싸지요. 6천만 원 이상 막 왔다 갔다 해야 될 테니까. 참고로 저희는 골프존은 안 합니다. 골프존은 안 하고 SG골프랑 카카오골프 거 위주로 광고도 하고 판매도 도와드리고 대리점으로 선점돼 있고요. 자, SG로 넘어왔습니다. SG로 넘어와서는 SG는 요금 체계가 어떻게 되냐면요. 똑같습니다. 카카오랑. 월 정액제가 있고 홀당 과금제가 있는데, 월 정액제는 22만 원 부가세 포함이고요. 매월. 그 다음에 홀당 과금제는 2,000원씩 과금이 붙는데 110만 원을 처음에 할 때 먼저 선입을 해야 됩니다. 그거는 이제 환불이 없어요. 그렇게 해서 2,000원씩 형성이 되는 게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게 이제 룸형이에요. 룸형의 장비고, SDR 장비는 조금 이따 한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. 오늘 영상은요, 개인용 스크린 골프가 너무 유행을 하면서 정말 카카오 골프랑 SG 골프가 요즘 좀 핫하지요. 골프존은 말할 것 없고요. 무조건 골프존을 선택하고 설치하고 시공을 하셔야 됩니다. 근데 금액이 만만하지가 않지요. 뒤에 화면은 카카오 골프의 어떤 영상, 광고 영상인데요. 카카오 골프 광고 영상도 넣어드리고 SG 골프 거 광고 영상도 넣어드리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카카오 골프는 니즈 젊은 층, 그 다음에 골프 유입되는 친구들한테 굉장한 브랜드로 다가왔지요. 그리고 그 브랜드 위주로 지속적으로 지금 성장을 하고 있어서 top 2를 유지하고 있고요. 골프존을 넘겠다는 야욕도 있겠지만 아직은 좀 버거운 것 같긴 하고요.
자, 이제 SG골프로 들어와서요. SG골프는 뒤에 이미지 이번에 업그레이드, 작년인가 업그레이드 된 마지막 버전이 출시가 됐지요. 그 마지막 버전이 이렇게 밤에 라운드 하는 느낌과 거의 소나무나 요 비주얼이 너무 이렇게 괜찮지요. 그래서 골프존에 80, 90% 따라왔다고 자랑을 하면서 출시한 모델이고요. 요게 SG골프의 스크린 골프의 어떤 이미지 광고 영상입니다. 그 두 가지를 번갈아 비교해 드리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나은 것 같아서 이렇게 했고요. SG골프는 카카오랑 약간 또 틀린 방향으로 일부분은 가지요. 카카오는 영업 위주로 더 많이 가고 SG골프는 기술 위주로 더 많이 가려고 애를 썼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 버전도 출시됐고, 카카오는 마지막 버전 출시된 지가 좀 됐지요, 시간이. 그래서 이미지나 비주얼이 약간 SG가 또 우세한 부분이 있고요. 지금까지 설명드린 거는 이제 룸형 장비고요. 그러면 뭐를 설치하는 게 좋냐는 사실은 이건 굉장히 얘기하기가 힘이 듭니다. 저희가 현장에서 있으면서 보면 비주얼이나 기술 쪽은 조금 SG가 더 앞서 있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광고나 많은 사람들이, 중요한 건 많은 사람들이 쳐야 친구들끼리 같이 치고 같이 하잖아요. 이런 거는 또 카카오가 나은 부분도 있고, 이거는 순전히 제가 판단해 줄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회원님들이 조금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카카오는 대단하지요. 뭐 김희주, 김세희, 홍재경님 아나운서까지 이렇게 다 이런 모델에 나오면서 카카오는 광고에 굉장한 어떤 심혈을 기울였기 때문에 젊은 층 위주로 노렸다는 게 확실히 표시가 되지요. 그래서 젊은 층 유입 인구가 또 사실 가장 많습니다. 카카오가. SG 같은 경우는 골프존이랑 비슷하게 시스템이 같고 센서도 마찬가지죠. 카카오 쪽이랑 SG랑 센서에 읽는 방식도 좀 틀립니다. 그래서 카카오는 이런 젊은 층을 꾸며서 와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 점유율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판단을 얘기 안 한 거고, 저는 시스템만 본다면 SG를 설치할 것 같고, 근데 또 여러 사람이 쳐야 되잖아요. 그럼 카카오가 많이 치니까 또 카카오를 해야 되고, 당연히 골프존은 지존이죠. 그냥 골프존 설치하는 게 가장 좋긴 한데 그거는 금액 대비 사실은 가성비가 안 나오는 듯 보입니다. 그냥 골프존 설치할 거면 골프존 가게에 가서 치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가족이 치시기에 뭐가 좋으냐를 판단을 조금 도움 드리느냐고 영상도 제작은 했지만요. 그러면 뭘 설치할지 요게 조금 고민인 것 같아요. 항상 보면은. 그래서 젊은 층 자녀가 있다 보면 카카오를 고려해 보는 게 일부분 맞을 수 있는 것 같고요. 그냥 노년층에, 중노년층에 평생 이거 사실은 이거 설치해 놓고 평생 따지면 하루에 1,000원이나 들어가겠습니까? 이 비용이 만약에 앞으로 3, 40년 산다고 했을 때. 그러면 가족이 2명 정도 골프를 치고 있다면 스크린 골프 하나 설치하는 거 굉장히 좋다고 봐요, 개인적으로. 그렇게 해서 요 영상 제작하면서 뭐를 선택해야지, 뭐 기준은 그래도 있어야 되는 게 아니었을 때 제가 그냥 구분 짓는 거 그런 겁니다. 골프존에 비슷하게 어떤 시스템을 유지하면서 좀 기술 위주, 이미지 위주로 한다고 하면 SG 골프를 선택을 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치는 사람이죠. 이제 내가 친구랑 쳐야 될 일도 많은데 생뚱맞은 거에서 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우리 동네에 카카오가 너무 많아서 나는 카카오 시스템으로 가는 게 훨씬 유리하겠구나. 아니면 자녀들이 많아서 골프를 같이 배워야 되겠다 싶으면은 카카오를 설치하는 게 또 맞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만들어진 게 저희가 아는 SG 골프 무과금 모델이에요. 요거는 카카오 골프나 SG 룸 들어가는 것보다 훨씬 싸지요. 금액은 밑으로 하셔야 되고, 이거는 판매처마다 금액이 일부 틀릴 수 있어서 제 금액을 말로 못 뺐습니다. 근데 밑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거기로 상담을 하시고, SG 골프 무과금 모델은 정말 지존입니다. 어찌 보면은 138개 골프장이 탑재되어 있고요. 연습 모델에다 넣은 거예요. 그러니까 현재 있는 비주얼이나 아니면 이런 기본적인 시스템의 로직은 다 들어있어서 충분히 즐길 수도 있고요. 대신에 룸형 장비보다는 약간 떨어지는 게 있지요. 그건 뭐냐면 벙커 매트나 러프 매트가 없다는 단점이 좀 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인터페이스나 이런 건 거의 비슷해요. 그러니까 저희가 그냥 SG 무과금 모델을 설치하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이제 그런 이유 중에 가격 대비 가성비 좋아서 그러는 거고요. 여유가 좀 있으면 계속 룸형으로 가셔야 됩니다. 룸형으로 가셔야 만족도가 높은데, 사실 초기 설치할 때 뭐 1000, 1500 더 늘린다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. 승용차 한 대 값이니까. 그래서 SDR 모델로 자주 가는 것 같고, 정말 대회나 게임 같은 거 할 때는 그냥 룸형 있는 데로 가서 뭔가 쳐도 되니까. 그래서 SDR 장비에 138개 골프장 들어있는 이 무과금 모델이 유행하는 것 같고요. 저도 하라고 하면 사실 그 모델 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더 여유가 있으면 골프존 설치하는 게 가장 좋긴 하죠. 많은 사람들이 치고 하도 많은 사람들이 치니까. 자기가 자기 주위에 사람들이 치는 골프, 스크린 골프는 게임이니까요, 한편으로는. 그래서 그 치는 것도 한편으로 검토하고 굉장히 생각해 봐야 될 문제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오늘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시스템별로 조금 상황 분석을 조금 해드려 봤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